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 선임기자 오동희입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국회에서 비준한 국제노동기구 ILO의 핵심 협약에 대해서 재계의 우려가 큰데요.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ILO 협약으로 인해서 노동계 같은 경우는 더 강력한 활동의 힘을 가질 수 있게 됐는데, 재계 같은 경우는 그에 대한 대항권이 마땅치가 않아서 뭐 파업을 할 경우에는 파업을 견딜 수 있는 대항권을 달라는 게 재계의 목소리입니다. 지금 뭐 ILO 핵심 협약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게 도대체 뭔가라는 말씀들을 하실 수 있는데, 유엔 산하 국제노동기구인 ILO는 천구백십구 년도에 설립이 돼서 지난 백 년 동안 백팔십구 개 정도의 협약을 만들었고, 그 중에서 각국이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협약 중에 네 개 부문 여덟 개 협약을 핵심 협약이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중에 네 개 핵심 분야를 보면 노동조합을 할 수 있는 권리라든지 아니면 강제노동을 금지한다든지 아동노동 금지, 그 다음에 균등 대우 보장, 뭐 이렇게 해서 균등 대우 보장 같은 거 차별 금지라고도 하는데요. 그 네 개의 협약에 대해서 각 두 개의 협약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 두 개의 협약 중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동노동 금지라든지 아니면 균등 대우 보장이라든지 이런 협약들은 이미 다 협약을 비준을 했고요. 지금 우리나라의 특수사항 때문에 결사의 자유와 관련된 팔십칠 호하고 그 다음에 구십팔 호, 그 다음에 강제노동 금지와 관련된 이십구 호하고 백오 호, 요게 그동안 이제 비준이 안 됐던 거고요. 지난 이십육 일 날 이제 이 중에서 백오 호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 이걸 이제 국회가 비준을 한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게 좀 어떤 내용이냐 하면, 이제 팔십칠 호 같은 경우는 뭐 쉽게 이야기하면 국가가 노조를 설립하는데 관여를 하지 말라, 뭐 이런 내용이고, 그 노조의 구성원의 자격도 조합이 규정하는 거지 국가가 규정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지금 구체적으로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이라든지 아니면 공무원 노조 뭐 이런 게 사실은 이 조항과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 교직원 노조법에는 뭐 현직이 아니면 조합원이 될 수 없도록 돼 있었던 것 때문에 전교조가 법의 노조가 됐었던 건데, 이제 지난해 이제 관련된 법을 고치고 이번에 ILO 협약을 비준하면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제약이 없어지게 된 거고요. 공무원 같은 경우도 이제 육 급 이하만 노조 가입의 자격이 됐었는데, 그러면 오 급은 뭐 노동자가 아니냐 이런 주장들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 급 중에서 이제 중앙부처에 일하는 오 급들 같은 경우는 실무자하고 거의 비슷하게 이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래서 관리자 오 급과 실무자 오 급 사이에 노조 가입 조건을 달리하는 거. 그래서 직급으로 노조 가입의 자격을 규정하는 게 아니라 역할로 노조 가입을 규정함으로 해서 그걸 노조하는 권리를 더 강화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비준한 것 중에 이제 이십구 조는 강제 노동 금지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남북 분단 상황에서 이제 군인들을 강제 징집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신체 검사할 때 사급 보충역을 받는다. 그러면 그동안에는 사회복무요원으로 이제 자동으로 이제 뺐었는데, 현역으로 갈지 사회복무요원으로 갈지를 그 사람이 선택하지 않았다는 걸로 해서 강제노역이라고 이제 ILO에서 규정을 해서, 사실은 뭐 이거는 좀 애매한 거죠, 우리가 수긍하기에는. 그래서 이제 법을, 병역법을 바꿔서 사급 보충역한테 네 현역으로 갈래 아니면 사회복무요원으로 갈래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권을 줬으니까 강제성이 없다. 근데 좀 뭐 그러면 누가 저 현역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겠어요? 그런 사람은 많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냥 뭐 선택의 문제인 거 크게 논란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백오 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사회가 이제 국가보안법이라든지 아니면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과 관련해서 정치적 견해를 가진 문제로 인해서 강제 노동을 하는 경우에 대한 것은 하면 안 된다는 게 이제 ILO 협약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남북 대치 상황에서 이제 법을 바꿔야 되고 하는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번에는 비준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여튼 뭐 강제 노동과 관련된 것은 실질적으로 기업이라든지 뭐 노사 간의 문제는 크게 부딪히는 부분이 없어서 이거는 뭐 사실은 논외로 하고요. 팔십칠 호하고 구십팔 호와 관련해서는 노조에 노조할 수 있는 권리는 상당히 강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노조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형태로든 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어차피 기업이라는 게 노사가 같이 이제 움직이는 건데, 노조에서 파업을 할 경우에 사실은 사용자 측에서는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대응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직장 폐쇄라는 게 있지만 그거는 뭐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제 대항권을 좀 달라는 건데, 왜 그러면 그런 이야기를 하냐 하면, 사실은 최근 십 년 동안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최근 십 년 동안 우리나라 근로자 천 명 중에 근로 손실 일수를 계산하니까 사십이 점 삼삼일 정도 됩니다. 이게 일본 같은 경우는 천 명당 영 점 이오일 정도 돼서 우리나라 일본보다 한 백칠십 배 정도가 많고요. 미국도 육 점 공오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미국보다도 근로 손실률이 일곱 배 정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 잘하는 미국이나 일본보다 훨씬 근로 손실률이 많은 상황이니 우리가 파업을 하는 데 있어서 파업을 방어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힘은 사용자 측에 주는 게 좋지 않겠느냐는 게 제게 요구, 그것도 뭐 타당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현재 우리나라 노조법에 보면 노조법 사십삼 조에 사용자의 채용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쟁의행위 시 사용자가 그 쟁의행위로 인해서 중단된 작업을 계속하기 위해서 그 사업과 관련 없는 사람을 채용하거나 아니면 대체 근무를 시키지 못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파업을 하더라도 대체 근로자를 투입하기가 힘듭니다. 이항 같은 경우는 도급이나 하도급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업한다고 해서 공장을 멈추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걸 돌릴 수 있는 인력이라는 게 사실은 없습니다. 근데 노동계나 이런 쪽에서는 회사 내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거기서 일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러는데, 전체가 다 파업을 하는데 또 그걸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대체 근로가 불가능하다, 쟁의행위 중에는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그럼 외국 같은 경우는 어떠냐 이렇게 한번 들여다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대체 근로를 금지하는 규정이 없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만약에 파업을 할 때 그 파업에 대해서 이제 뭐 사용자 측에서 파업하는 중에도 내가 생산을 해야 되겠다고 그러면 부당노동행위가 아닌 한은 근로자에 대해서 해고도 하고 해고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 또 채용하고 뭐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대체 근로를 할 수 있는 형태가 되고요. 노동권을 강화하고 있다는 독일이나 영국, 프랑스 같은 경우는 파견 근로자에 의한 대체 근무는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신규로 채용한다든지 아니면 도급이나 하도급을 통한 대체 근로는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파업에 대한 대항권이 어느 정도는 거기서 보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대체 근로를 통한 대항권 외에도 일단은 근로자 측에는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규율이 그렇게 강하지 않고 사용자 측에만 지나치게 강하다 라는 게 이제 재계의 얘기인데요. 지금 뭐 사용자 같은 경우는 부당노동행위를 하면 징역 이 년 이하 혹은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먹이도록 돼 있는데, 이것도 뭐 외국 같은 경우는 사례를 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사용자 측에 대해서 부당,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규율을 하는 것과 동일하게 노동자 측에게도 이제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규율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당노동행위 자체에 대해서 이제 형사처벌하는 규정은 없고, 정부가 이제 뭐 시정명령을 내렸을 때 그 시정명령을 어길 경우에 이제 형사처벌을 하는 경우 그 정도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는 확연히 구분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국회에서 ILO 세계 핵심 협약을 비준함으로 해서 이제 노동권이 상당히 강화된 측면에 맞춰서 기업의 대항권도 강화돼야 사실은 뭐 협상이라는 게 서로 힘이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좋은 걸 주고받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좋은 결과가 도출되는 건데, 지나치게 힘이 강한 강성 대기업 노조보다 이제 힘이 약해지는 상대적으로 밀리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대항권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지지해 주는 것이 올바른 상생 노사 협력 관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